선조들이 돌담을 쌓은 지혜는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입니다. 외담으로 쌓았다는 것, 그 외담에 구멍이 있다는 것은 돌담이 빨리 무너지지 않고 밭작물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이고, 또 하나는 노동력을 아끼려고 하는 측면에서 이 돌담이 오랫동안 지속돼야 됩니다. 그런 생존 전략이 밭담을 오늘날 있게 만든 것이고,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, 되도록이면 손대지 않는 순수한 마음이 결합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경계를 남과의 밭에 재산 경계를 하는 어떤 그런 뭐 역할을 해가면서 시대에 따라서 내가 보기엔 뭐 자연적인 어떤 변천에 따라서 지금 현재 쌓여져 있는 이 밭담 이 자체에 대해서는 뭐 천년의 역사가 사실은 숨겨져 있는 우리 농경 문화의 상당히 중요한 어떤 자산이다라고 뭐 보는 것이 뭐 타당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